합숙 때부터 지금까지 수고 많았어. 기쁜 일, 힘든 일, 감격스러운 일, 아쉬웠던 일, 여러 경험을 함께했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의지하고 한마음으로 활동을 이어와 이제는 없으면 섭섭할, 떨어지면 안 되는 사이까지 된 것 같아. 많은 시간을 플레이에 쏟아붓고 진심으로 동아리 활동해줘서 고마워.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지금 이 정기공연 끝까지 힘내서 완성시키고 나중에 무대 영상 같이 보자. 수고 많았어. 사랑해.
이제 혼자가 아닌 무대 너무나 감격스러워. 끝없는 가능성 중에 날 골라줘서 고마워. 나와 맞이하는 미래가 위태로울지도 몰라. 하지만 눈물 가득한 감동이 있을지도 몰라. 그래도 내 손 놓지 않겠다면 It's Let's go. Welcome to the show. 이번만큼은 맹세할게. 내 전부를 다 바칠게. 네 눈빛 흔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. 막이 내릴 그날에도 그때는 네 손 꼭 잡은 채 너라서 행복했다고 서로가 말할 수 있도록. 이번만큼은 맹세할게. 내 전부를 다 바칠게. 네 눈빛 흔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.